헤이.
헤이.
괜찮아, 좀 춥다. 너 괜찮아?
오! 야.
혹시
피라고 산 게 있어. 보기 좋다.
자기 카메라 봐봐, 자기.
자기, 여기 보세요.
자기. 보기 좋네.
아, 씨. 오! 안 잡아. 여기 보세요. 너 그런다고.
진짜 예쁘다, 뒤에.
우리도 여기 와서 사진
오. 뭐지?
뭐야? 뭐가 뭐야?
아, 나, 나 카메라.
캐논.
17, 2.
왜? 카메라 샀다.
아, 이거 옛날에 샀는 건데, 이거 얘를 이제 저거 너 왜 뭐해?
응? 막
319g이니까 카메라가.
이거 500g까지 바뀔 수 있어.
넉넉하네.
잘 안 쓰긴 하지만, 그래도.
있으면 좋으니까.
이거 근데 조금 비쌌어. 삼각대 치고는. 2만 얼마였나? 만 얼마였나?
내 그것도 근데 그만큼 했었어가지고. 진짜?
근데 이게 되게 튼튼하다고 느끼는 게 유림이 11월에 온대.
확정된 거야?
모르겠어. 확정은 아니고 그때 그게 없어지면 온다고 하던데. 그 자가격리 어, 들어오는 거 없어지면.
자가격리.
드디어 온다.
드디어
드디어. 맞아. 그리고 여러분, 나 제주도 가고 싶어.
가자.
제주도요?
언제 갈래?
들었, 들었지.
내가 언니한테 제주도 가고 싶다 했어. 어디는 언제 들었대?
이 언니한테 들었어.
어디까지 언제 퍼졌대?
내가 내가 얘기했어.
나 언니한테밖에 안 말했는데.
직장인들끼리 한, 약간 그런,
언니한테 전화하면서 그냥 가고 싶어 했는데 채연이도 알고.
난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되어가지고.
그러면 얘기하면 듣기가 편해.
그래서 자꾸 저런 거 하나 살까 싶어 고민.
네. 가자.
제주도?
아니?
아, 왔어?
제주도였으면 좋았.
제주도 1월에 내가 시간 되는 게 1월이야.
왜 1월에 시간 되는 거야?
내가 주말에 쉬어.
아, 그때가 주말 쉬는 거야? 어, 그래서 그때
어, 그러면 2월에는 내가 주말에 쉬는 게 하나도 안 겹치는 거야.
요, 그, 삼남매 둘이랑 하려면 주말에 하는 게
어. 12월 이때 쉬긴 하는데 이때 주말에 이렇게 쉬거든.
야간인데?
근데 이때는 아마 김장을 해야 될 것 같아.
12월? 지난 1월?
응, 1월.
어, 1월은 일단 가족 행사가 없다. 그럼 된다. 가족 행사.
이때 3, 셋째 주, 넷째 주 주말?
돌도 어차피 3월에 돼야지 돌이 있으니까, 어, 7월이네.
너무 5년 차이 나는데?
아니, 그러니까 3월에 한 명 조카가 생일이거든.
어.
그래서 혹시 돌이.
3월도 너무 먼데. 두 달 차이. 근데 이 둘은 커피 가지고 건데 커피를 만들러
아직, 아직 차, 쓰는 차가 안 온 게 아닐까?
근데 왜 이렇게 일찍 같이 뜨잖아. 준비.
몰라. 아, 저기 온다.
아이고, 호랑이도
양반 안 되겠군.
제 말하고 온다더만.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아, 기다렸어.
아,
안, 안 와갖고 커피 만들러 갔다.
이거 좀 닦아줘, 밑에.
아.
아, 아 깨끗하다. 아, 됐다.
됐어요.
몇 살인데?
짜잔.
어, 왜 이렇게 커?
몰라.
아, 이거 톨 사이즈 맞아?
제주도 언제 가고 싶어? 어느, 어느 계절에 제주도를 느끼고 싶어?
나 그때 1월밖에 시간 안 된다.
1월?
주말 쉬는 게 1월이래.
나도 그때 1월에. 1월에 가자.
1월 셋째 주 아니면 넷째 주 주말.
저번에 갔을 때랑 비슷한
응.
아, 우리 그때 그쯤에 갔나?
응, 1월에 갔어.
아, 1월에 1월
아, 1월에 갔어, 우리?
유림이, 유림이랑 만난 지 딱 2년.
13일인가 그때 갔지.
아, 1월 초에 갔구나. 우리, 아, 새해를 거의 같이 보냈다.
3? 이게 뭐였지?
몰트 라떼.
어, 맛있다.
몰.
라떼
엄청 진,
나도, 어,
이거 돼?
먹, 먹어봤어.
달다.
아, 이때도
지익하다니까.
어, 되게 달다.
그래서 내가 이거 하나로 같이 마시자고 했잖아.
와, 진짜.
나도 먹어봤어.
묵지까지.
와, 대박이다.
근데 맛있지 않아?
약간 더위 사냥 진한 맛.
먹어.
약간 맥심 타서 얼린 맛. 아이스크림 두 동이 들어가.
아, 진짜?
투게더랑 맥심이랑 먹고 간 맛.
나 아까 못한 게 이게 아이스크림인가?
아, 완전, 아예 거기서 계속 기다리고 있구나.
맛있다, 근데.
그지?
아, 너무 진해.
근데 이거 되게 비싸. 8천, 아니, 7천 얼마인가? 8,500원인가?
홀인데?
응.
어, 맛이 별로야? 먹어봐.
그래. 섞었어?
뭐지? 무슨 껌맛 나.
브라보노.
어, 맞아, 맞아.
트러플 맛있어.
호라보노?
이거, 이거. 이게? 먹고 나서 프라보노 향이 나.
음.
이거
뭔 말하는지 알겠다. 호라보로나, 호라보노라는 게.
스벅.
약간 민트 맛 섞여서 그래.
전 이게 제일 좋아요.
애가
어제부터 좋아하게 돼.
어제부터 좋아하는 전방이야?
음.
맛있어?
이건 크랜베리.
크랜베리.
엠베리.
우리 베리잼 짜서
이게 달아서 요거까지 먹으면 개달 것 같아서 좀 이따 먹어.
이거 잼이야? 어, 잼 저렇게 주네, 여기는?
야, 나도 이건 줄 알았지.
딸기잼이 아니네? 딸기, 오디,
어디?
베리잼.
배, 파인애플.
배? 파인애플? 생각보다 다양하게 들어가네.
배? 배잼?
장이랑 장은 다 들어간 거야.
모든 과일 다 집어넣은 잼이지.
맛있어?
이제 세입 드셨어.
쟤도 너무 무거워. 그냥 블렌딩해.
놀랍게도 칼이 있었어.
내가 아까 이따 얘기했잖아.
나 못 들었어. 그리고 손으로 뽀사 먹었어.
이거 그거 아니야? 우리 케이크 부수려다가 칼 부서진 그거 아니야? 스벅 케이크, 너 생일이었나? 스벅 케이크 자르다가
그거 포크 가운데 다 날라간 거.
아, 맞아, 맞아.
그 블루베리 치즈케이크인가? 뭐 이게 다 딱딱한 건데.
아, 그건 진짜 웃긴 거.
그때 이렇게 했는데 다 부러져가지고 결국 그래서 새 포크 좀 주시겠어요?
맞아, 맞아, 맞다.
<laughs> 다 부서져가지고요.
맞아, 맞아.
아, 이제 저기도 비었다. 아까 1층에 저런 자리가 비어 있는 거야. 그래서 애들 보고 가자고 부를까라고 했는데. 돌아라. 아니, 안 올걸.
뭐라면 가지. 근데 휴대폰 진짜 안 똑같던데? 어, 왜 휴대폰 아무나 안 가져갔지? 이러면서.
칼은 주고 포크는 안 줘.
잘라 먹고 손, 잘라서 손으로 먹으면.
이렇게 먹어.
근데 스푼이 칼로 잘리나?
근데 어차피
오, 거의 그 급인데?
존나 안 잘리네.
그, 그때 우리 먹었던 그 급 아니야?
왜 포크 있었으면 대박 부러졌겠네.
손이 더 편해.
근데 손으로 부수면 좀 바스라지지 않아?
집이면 부스러기 떨어뜨리면은 뭐 이제 엄마한테 등짝 맞는 거지.
집이면 엄마한테 혼나지. 초반에 안 다치고 먹으면 돼지가 없네.
이미
난 침대에서
초보 닮았어
소리 흘리면.
먹으면.
침대에서 못 먹지. 먹으면 큰일 나지.
특히 침대에서 과자 먹으면.
방에서 먹는 거 아니야.
물티슈가 찢어졌어.
한 내지.
그래, 이게 더 분리수거 쉽겠다.
어?
펄프재질.
응.
진짜 오랜만에 온다.
뭔가 여기에 내 시선이 있으니까 초콜릿만 먹는 기분이야. 이것이 자린고비.
먹어.
이걸 마시면 초코 맛을 느끼는 자린고비.
그 뭐지? BTS의 어떤 애가 초코라떼 마시는데 커피, 아이,
아, 비비.
아, 그게 비야? 애가 커피 아메리카노 냄새를 맡고 바로 초코라떼를 먹는 거야.
왜?
그래서 카페 모카 이제
아, 맞아. 커피를 못 먹는데.
먹어 이렇게 어 끓이더라. 향만 맡고 먹는 건 초코우유.
어, 나 진짜 열심히 먹었는데 왜 이만큼밖에 안 줘?
내가 그랬잖아. 이거 하나로 나눠 먹어야 된다, 이거.
아, 아이스크림 진짜 많이 들어가더라.
나 계속 입에 대고 있었잖아, 이러고 계속.
이거 진짜 많이 못 먹었어.
깜짝 놀랐어.
배불러. 근데 생각보다 커서 놀랬어. 원래 이렇게 안 크잖아.
나도 이만하게 올 줄 알았는데.
난 코리아에서 이 정도 사이즈 생각했어.
One size.
그건 맞네.
아이스크림 이만한 거 두 덩이 들어간다.
맞아. 진짜 깜짝 놀랐어. Mashed potato가 진짜.
왜 싫어? 이 샐러드 이만큼 해가지고 이렇게. 아니, 저번에 언니가 이거 말해서 만드는 걸 봤거든, 거기서. 이렇게 봤는데, 이렇게 해서 이만한 거를 두, 두, 두 개 넣는 거야. 그 하나가 이만해. 짱 커.
진짜 많이 못 먹겠다, 이거.
응.
맛있다.
구독 그냥 하나만 시킬 거야.
난 이만큼에 이거 반, 반 쪼가리 먹어.
음, 나 이거 하나에 이만.
그러면 이거, 이거 다 먹으면 이거 하나 다 먹는 거야?
와우.
참 맛있다.
맛있니? 크랜베리만 먹을게. 나 크랜베리 맛.
나 이거 들고 갈 줄 알았어. 나 요만한 거 들고.
나, 나 이거 가져왔는데 갑자기 크랜베리 이렇게 떨어지는데 크랜베리 주워가지고.
맛있다, 야.
다.
편안하네.
시선이 어디가 있나? 이거.
멍. 저기 왼쪽. 와, 스콘도 달다, 이야.
달아? 일단 다른 맛이야?
어, 다 다른 맛. 이거 초코 맛이고 플레인이고 크랜베리.
1인분이래,
나 초코만 먹어볼래.
초코 맛은 좀 달아. 내가 아까 그러다가 다 훔쳤어. 어, 됐다.
오.
안은 촉촉해.
왜 이렇게 먹어볼게?
스콘이니까.
스콘이니까.
개웃겨.
원래 그 맛을 퍽퍽하고 약간 아무 맛 없는 듯한 느낌으로 먹는 맛.
원래, 맞아.
왜?
원래 그게 스콘 아니야?
그게 스콘이니까.
그것도 그냥 그대로
어, 똥이요, 그냥.
들어가는 양과?
밀가루, 버터, 계란, 생크림 이런 식이야. 그치 그거만 넣으면 돼. 그럼 플레인 만들 수 있어.
아우, 달다.
야, 별로 부풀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 나오잖아.
응, 응.
베이킹 파우더 이만큼 넣으면 돼.
내가 한 시간 전에 뭘 했을까? 뭘 했길래 심박이 이렇게 크게 뛰었을까?
스콘을 먹었네.
아니야 그거 갖고 그만큼 안 됐어.
스콘을 먹고.
너 그 혹시 그거 아니야? 계단 올라간다고? 옥상 같은데 이렇게 그 자리 찾으러 갈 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런가?
그게 한 시간 됐나?
한 시간이나 됐어, 그게?
근데 맞는 것 같아, 그때가. 그 앉았을 때가,
그때 아니면 차에 있었어 계속.
아.
앉았을 때가 40분. 거기도 괜찮군요. 인생 삼각대랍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너 왜 안 먹어?
아니, 그, 이거 먹고 그거 먹으면은 하다가 잃어, 잃어버릴 것 같은데.
아, 엄마, 언니가 산 거는 325g까지 됐대.
아, 그래? 너도, 너도.
저희 집에 초코 먹는 사람이 없어요.
하나 더 있어.
너도, 너도.
아유, 너도, 너도, 너도.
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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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도, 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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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 이거 들고 마산까지 가야 돼?
왜? 마산에 이런 거 없지?
그러네요.
야, 야,
있어, 이 새끼야.
무시바로.
가면서 먹어, 가면서 먹어.
엄마, 내 제천보다 묻다.
그건 맞지만.
아, 저 원주 가면서 제천 말이야.
맞아. 아까
그래서 오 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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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소라 고향 소라 고향 이러면서 갔는데.
소녀가. 제 저는 다 지나가면서 보더라.
어, 그래서 찍어서 보내려다가 안 보냈어. 소라야 나 너희 고향 지나가고 있어 이러려다.
나의 고향.
우리 집은 지나갈 일이 없어. 너 미친.
원, 원, 원주 가려면은 제천을 지나가야 되더라고.
바로 위에
음.
우리 집에서 제천 너무 멀어.
우리 집에서도 한 두 시간 반은 가더라.
쓸데없다.
시간 반.
원주까지 한 두 시간 반 걸리더라.
거기서 두 시간 반이면 저희 집에서 오면 아니 네 시간 넘게 걸려.
한 세 시간 반, 네 시간.
아, 우리 언니 많이 먹었다.
오, 언제 그만큼 먹었어?
정말
존나 열심히 먹어.
아, 스콘 하나 먹.
강력히 하나 시키자고 할걸.
아니 난 이렇게 많을 줄, 난 이만할 줄 알고 하나하나 시키자 했지.
야? 뉴 경험자 둘이서
우리 그때 세 명이 한 개 먹었어.
세 명이서 하나 먹었어.
나 지금 먹을수록 힘든데.
채윤이랑 세 명이서 한 입, 한 입, 한 입. 좀 있다가 한 입, 한 입, 한 입. 조금 있다가 한 입, 한 입, 한 입. 이렇게 먹었거든.
다 먹었다. 지방, 지방.
언니가 혼자 세 개 다 먹었네. 잘했어!
말하는 거 존나 웃김. 나 이러다가 기차 시간 8시까지 못 느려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 뭔가
5시 다 돼가고.
442.
뭔가 밖에 가서 앉아보고 싶기도 하네.
갈래?
난 많이 움직이기 싫어서.
네?
아, 움직이기.
많이 아니야. 몇 발짝 안 돼.
요렇게 들어가면 요렇게.
그래. 몸만 움직이게 해줄게.
우리가 지금 다 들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업어줘?
이렇게 팔 하나하나 다리 두 개 들고.
한번 밖에 가서 온도를 한번 느끼고 와봐.
어떻게 멀어?
습기를, 아니, 습기를
나 혼자,
야,
느껴봐봐.
나 혼자, 나
한번 느끼고 와봐.
습하면 난 안 갈 거야. 습한 거 딱 싫어.
습하면 안 간대.
살짝, 야, 사실 살짝 땀 보러 가는 느낌. 얘 뭐 하는데?
쟤
이제 왔어, 왔어, 왔어. 도착해서 도착했어.
아니, 쟤 뭐? 좋아?
헤이.
헤이.
괜찮, 좀 춥다. 넌 괜찮아?
오! 야.
푹신해.
어. 너무 편한데?
어, 그거 좀 춥다. 괜찮다, 여기도.
좋아. 추워.
음, 많이 춥다.
야, 자꾸 사진 보내는데?
그래? 보기 좋네. 여기 좋다. 괜찮은데?
어, 안 추운데? 어, 완전 좋은데?
의자가 푹신해.
내가 다 데리고 올게, 기다려봐.
다 오는 거야 결국에?
언니가 오라고 짐 다 챙기던데.
아 그래?
오, 겁나 푹신하네?
그지?
의자가 좋아.
짱 편하지?
아, 추운데.
가만히 있으면 돼.
옷 필요한 옷 한 개 있어. 보기 좋다.
보기 좋네 물결 웃음 웃음.
내가 맨 처음에 눈웃음 보낸 언니가 우리 엄마 말도 따라했다니까 물결도 붙여야지.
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많이 하잖아.
웃음 웃음.
그래서 덧붙였. 야, 나 마지막으로 보낸 사진 봄.
별연니까?
어.
격파.
왜, 왜?
목격파.
확대해봐.
왜?
아까 언니 보여줬잖아, 그거.
손.
모가지 격파래.
어.
아니.
몰랐어?
어 몰랐지.
내가 보낸 사진에 얘가 이모티콘을 덧붙였어. 이걸 보냈더니 이걸 이렇게 했어.
야, 너무 편하지 않아? 허리?
의자 짱 편하다.
응.
진짜 편해.
꽤 좋지 않아? 마스크 벗어봐.
언니 다리 안 추워? 뭐 덮을 거 필요할 것 같아.
언니 속옷 보인다.
내 속옷이 보인다고?
내 자리에서 보여.
내 속바지일까?
어.
어머, 따뜻해라.
응? 이거 저번에 같이 산 거 그거 아니야?
맞아, 너희들이랑 산 거야.
아, 그 이제 생각난다.
아, 진짜? 같이 샀었어, 이거?
그때 갔다가 이거 하나 샀.
언니 전화 왔는데 우리 그때 교보문고에서 개 시끄러워가지고.
아
아, 그때 언니 영통, 왔- 영통 왔었나?
어. 어.
맞아 맞아.
전화도 오고 영통도 하고.
그때 우리 아몬드 살라고 앞에
아,
어.
있었잖아.
그거 우리 엄마가 맛있게 잘 먹었어. 나는 한 다섯 알 먹었는데 없더라고. <laughs> 집에 견과류를 사놓으면 안 돼. 난 세 알 먹고 다 사라져.
병아리 다 좋아하셔?
아, 나 한 달에 두 번 화장해.
그게 오늘이구나.
응.
음, 영광스러워라.
귀한 날이야. 와 너무 진하다 이거.
찐하지?
는 달아.
정신이 확 드네.
어, 야, 정신 들었어, 다행이다. 야.
정신 들어 다행이다.
다시 빠짐 이제.
아이, 좋다.
옷만 조금 따뜻하게 입었으면 진짜 여기 딱 좋았겠다.
지금도 너무 좋아.
딱 좋아.
나 이거 안 입고 딴 거 입고 왔으면 추워 죽었을걸.
오늘 온도 좀 더운 것 같아, 이 정도 온도.
맞아.
어제가, 어제 아래까지 더웠는데 엄청.
아 추워.
추워? 이 옷 줄까?
난
<laughs> 돌려막기 옷.
그럼 나, 내가 벗을 차인가?
아까 진짜 여기 올 걸. 이거 너무 좋다.
숲속 스타벅스.
주섬주섬.
뭐해? 어떤 거?
안 춥지?
여기 뒤에 view가 쩔어. 이렇게 사진 찍어주고 싶어.
그래 나도 쩔어.
<laughs> 나도.
자기 카메라 봐봐 자기.
자기 여기 보세요.
자기. 보기 좋네.
아니, 가 내가 사진 찍자는 엄마와 사진 찍기 싫어하는 아버지.
존나 땡겨, 계속.
힘 개세네 진짜.
그러니까 여보 사진 찍자. 아 싫어.
아 똑바로 안 잡아.
아, 손바닥.
여기 보세요.
독사진
너 그런다고 안 나올 것 같니? <laughs> 이것 봐, 이상하게 보고 있는 너.
아니,
진짜 예쁘다, 뒤에.